이 photodiode를 보시게 되면 가운데 네 등분이 나 있잖아요. 이게 생명인 거예요. 이게 참 그 에이에프엠의 초창기 에이에프엠을 연구하시던 분들의 그 아이디어였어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 자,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우리들이 그걸 시도를 하느냐 하면은요. 이게 이제 스캐너고, 요건 제가 이제 옛날에 썼던 기계가 이 digital instrument 장비였기 때문에 이제 통상적으로 digital instrument 걸 썼던 걸 계속 쓰고 있는데요. 이건 대부분 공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이게 piezo stage고요. 그러니까 piezo stage가 지금은 이제 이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것도 이 세대 그 stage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이 에이에프엠의 트렌드는 X축하고 Y축 stage를 하나 더 쓰고요. 그 다음에 Z축 stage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양쪽에다가 위치를 갖다 교정을 해주는 closed loop circuit을 갖다가 엑스와이 closed loop, 그 다음에 Z쪽 closed loop을 다는 것이 지금은 거의 이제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이 방식을 쓰는 것은, 그러니까 지금 튜브 타입을 쓰고 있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그 디지, 그러니까 비코에서 나오는 장비의 일부는 일부하고 Park Systems의 장비는 엑스와이하고 Z가 분리되어 있는 삼 세대의 그 piezo scanner를 씁니다. 네, 참고적으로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요건 제가 이제 통상적으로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 piezo라고 하는 물질은 어떤 물질이냐면 piezo가 압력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piezoelectricity라고 우리들이 부르는데 압전 소자라고 합니다. 이걸 우리들이 쓰고 이것을 갖다가 stage로 씁니다. Stage는 뭐냐면은 시, 시료를 움직여 가지고 팁하고 가깝게 구현해 주는 그런 장치예요. Piezo stage가. 그래서 piezoelectric material을 쓰기 때문에 piezo stage라고 우리들이 부르고, 대표적으로 piezo stage가 어떤, 어떤 소재를 쓰냐면은 피지티를 씁니다. 피지티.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대에 신소재 공학을 하시던 분들이 이쪽에 대한 물성을 다 연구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PB, zirconium, titanium oxide. 이런 결정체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만약에 X하고 X축으로 이제 걸어주게 되면 요 놈이 이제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Y축으로 이렇게 걸어주면 Y축이 미세하게 움직이고, top하고 bottom을 갖다 이렇게 연결해 주는데, 실제로 여기에 이제 electrode를 해서 평면을 연결시키게 되면은 Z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삼 차원적으로 이걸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의 생명은 뭐냐면은 이 그 움직이는 레벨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의 앵스트롬, sub angstrom까지 이걸 가지고 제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원동력에는 이와 같이 piezo stage, 이 piezo 물질들은 왜 그러면은 그렇게 그러니까 nanometer scale 미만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느냐 하면은 여기에 이제 그 이 쌍극자 모멘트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생략을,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piezo elec-, electricity의 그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삼 차원적으로 우리들이 nano, nanometer scale 이하로 우리들이 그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그래서 이제 이, 이 안에 이제 piezo stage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 가지고 팁하고 시료 사이의 거리를 갖다가 제어를 해줍니다. 이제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우리들이 힘을 측정을 하냐면은 이것도 상대적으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cantilever가 만약에 그러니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그 atomic force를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초창기에 AFM 연구하시던 분들이 많은 것들을 생각을 하다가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 외부에다가 레이저 빛을 갖다 조사를 하자. 그래서 이 cantilever 이 부분을 때리자. 그리고 이것을 mirror를 통해서 반사돼서 나오는 것을 photo diode에다가 들어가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전기전자 쪽 부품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쪽 방면에 그 지식이 없으시면 또 이제 여기서부터 좀 힘들어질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간단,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photodiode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photodiode가. Photodiode는 뭐냐면은 빛의 세기를 전류의 세기로 바꿔주는 장비입니다. Photodiode가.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이 photodiode를 보시게 되면 가운데 네 등분이 나 있잖아요. 이게 생명인 거예요. 이게 참 그 에이에프엠의 초창기 에이에프엠을 연구하시던 분들의 그 뭐죠? 그 아이디어였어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아이디어. 이 photodiode를 등분을 나누겠다. 그래서 이제 그 등분을 나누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의 photodiode를 우리들이 두 개 내지 네 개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작업을 했느냐? 네 개가 그 쉬운가요? 두 개가 쉬운가요? 자, 두 개가 더 쉽기 때문에 제가 두 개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Photodiode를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가운데로 두 등분을 해가지고요. 제일 처음에 레이저 빔이 반사돼서 나오게 하는 것을 위치를 갖다가 제일 처음에 reference 데이터를 잡아요. 어떻게 잡냐면은 요놈이 이 가운데로 들어오게 만듭니다. 이 가운데로. 자, 이 가운데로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이것이 정 가운데를 때린다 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들이 제어할 수가 있을까요?
네.
가운데를 비워두면 돼요.
가운데를 비워둬요.
그럼 아무 신호가 안 오니까.
아, 아무 신호가 안 오니까. 근데 예를 들면은 빔이 여기를 때리더라도 신호가 안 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와 같은 discussion이 계속 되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한 거예요. 아마 몇 개월 이상 걸렸을 거예요. 그 여기에 이제 involve 하신 분이 이제 그 박상일 사장님이 이제 그 스탠포드 대학에서 학위를 하실 때 이 과정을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그 Park Systems가 non-contact mode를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이 나온 거예요. 또, 다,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서 이제 아까 photodiode가 뭐라고 그랬죠? 빛의 세기를 전류의 세기로 바꿔준다. 그러니까 이 A 파트에서 읽어내는 전류값은 이 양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이게 아이에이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B 파트는 아이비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이에이에서 아이비를 빼줘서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렇죠. 아까 비워두면 된다고 말. 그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영이 돼야 돼요. 자, 자, 식이 하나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에. 왜냐면은, 자, 여기에 변수는 몇 개죠? 아이에이 값이 나오고 아이비 값이 나오고 두 개잖아요. 근데 우리들이 이걸 갖다가 일정하게 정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이 하나가 더 필요하죠. 자, 무슨 식이 있어야 될까요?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dummy solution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수학적으로 말할 때 dummy solution. 숨어있는 놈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아이에이 equal 아이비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는 함정이 하나 숨겨져 있어요. 뭘까요? 그 함정이. 아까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뭐냐면은 이 케이스예요. 아이에이 equal 아이비 equal 영. 아, 이게 뜻하고 있는 물리적인 의미가 뭘까요? 빔이 여기를 때리고 있는 거예요. 어, 이 경우는 아이에이 equal 아이비 equal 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를 없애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식이 하나가 더 필요해요. 자, 이게 이제 사실은 에이에프엠의 가장 핵심되는 부분이에요. 자, 제일 처음에 에이에프엠을 배울 때 뭐부터 배우죠? 어, laser alignment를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Laser alignment를 할 때 두 가지 프로세스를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difference가 영이 되게 해라. 그게 뭐냐면은 이 빼기 값이 difference가 영으로 빼기니까 빼기 값이 영이 되게 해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가운데 정확하게 매칭을 시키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이야기를 들으셨죠? 그렇지. 합이 sum이 최대가 되게 해라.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비코 장비에서는 이 값이 difference고 이 값이 sum입니다.
그러니까 그 difference는 영이 되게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 아, 이 가운데 값이 sum이 그러니까 difference고 이 밖에 이 라운드로 돌아가는 놈이 sum이에요. 아마 Park Systems 장비도 아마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AFM 장비든지 difference는 영, sum은 maximum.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가운데 정확하게 딱 때렸을 때가 sum이 maximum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것이 아, 팁이 위치가 이렇게 돼 있다 하는 것을 이제 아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초, 초기의 distance를 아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팁이 scanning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팁이 아래로 내려갔어요. 이제 아, 아래 굴곡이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이 값에 비교를 했을 때 아이에이 마이너스 아이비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팁이 아래로 내려가니까 당연히 여기서 반사돼서 나오는 레이저는 이 photodiode 가운데 선에서 어디를 때릴까요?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자, 그러면은 극단적으로 이렇게 제가 그려놨는데 아이에이 마이너스 아이비 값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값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컴퓨터는 아이에이 마이너스 아이비 값이 마이너스다. 그런데 우리 사람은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어, cantilever가 아래로 내려갔구나. 만약에 아이에이 마이너스 아이비 값이 플러스면은 cantilever가 위를 때렸구나. 근데 그것이 좌표 축으로 나타나지는 거예요. 이 컴퓨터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 가지고요. 예. 그러면은 팁의 위치가 다 그려져서 line profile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는 스캔을 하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X축 스캔은 빠르게 스캔하니까 fast scan axis라고 부르고요. Y축으로 우리들이 이제 팁을 갖다 이동하는 것은 좀 천천히 이동하니까 slow scan axis라고 우리들이 그렇게 명칭을 합니다. 그렇게 명칭을 하고, 그러면 우리들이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이와 같은 방식을 써가지고 팁의 높낮이 위치를 갖다가 우리들이 이제 그 좌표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에이에프엠을 갖다가 만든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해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오게 되냐면은요. Contact mode로 에이에프엠을 찍었을 때 cantilever가 사실 이렇게 정확하게 진행을 하면서 이제 팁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하는 걸 갖다가 보여주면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시료의 그 어떤 특징에 의해서 팁이 이렇게도 휘어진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옆으로도 휘어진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휘어지기를 바라는데 이렇게도 휘어지면서 위아래 이렇게 흔들리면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갖다가 신호 처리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contact mode로 썼을 때 cantilever의 모양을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삼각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밑에다 이렇게 다. 제가 이제 그 다음번 슬라이드에 아마 나올 거예요. 이게 통상적인 contact mode cantilever의 모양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게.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학자들이 연구를 막 했어요. 아, 연구를 많이 했다는 것은 잔머리를 많이 굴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쪽으로 그러니까 distortion이 되는 것도 어떤 물리적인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이것을 갖다 우리들이 무슨 힘이라고 부르냐면은 lateral force라고 불러요. 그래서 보통 우리들이 contact mode로 찍을 때에는 그러면 이쪽을 갖다 우리들이 정량을 할 수는 없을까 해가지고 이 lateral force mode의 microscopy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하게 되면 우리들이 새로운 어떤 그러니까 이미지를 갖다가 더 contrast가 높은 놈을 얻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그러면 어떻게 얻었느냐 해가지고 여기다가 선을 하나 더 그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이걸 갖다가 A, B, C, D 만약에 우리들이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은 처음에는 우리들이 프로세스를 A, B 한 양하고 I C 플러스 I D 이걸 빼주게 되면은 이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수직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I C, I A 플러스 I C 마이너스 I B 플러스 I D 이걸 만약에 우리들이 찾아낸다면은 팁이 이렇게 흔들리는 걸 알아낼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렇게 네 등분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디지털 프로세스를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들이 lateral force로도 우리들이 구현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opology 이미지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AFM imaging을 할 때 여러 가지로 우리들이 그러니까 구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이 photodiode를 이렇게 네 등분으로 쪼개는 아이디어를 누군가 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으로는 제가 정확하게 trace를 안 해봐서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옛날에 박사학위 논문들이었을 거예요. 초창기에. 이렇게 에이에프엠을 갖다가 개발을 해야 되겠다. 재밌지 않으신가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 박상일 사장님처럼 삼십 년 전에 이 AFM 개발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했으면 뭔가 한번 새로운 걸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지 않았을까요? 뭐 기계과나 전기 전자 쪽이나 물리학 했던 분들은 아마 상당히 재밌는 일이 됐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이제 실제 프로세스를 이렇게 빼기를 해준 게 아니고요. 또 하나 우리들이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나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이에이 플러스 아이비 나누기 아이씨 플러스 아이디를 해서 이 값을 이번에는 뭐하고 비교를 해줘야 될까요? 만약에 이 빔이 정 가운데 오게 되면 이 값은 어떻게 될까요? 예? 어, 일이 되겠죠. 일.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누가 하나 트릭을 썼어요. 만약에 이 ratio가 더 극대화가 되면은, 더 많이 변하게 되면은 감도가 더 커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이쪽 파트하고 이쪽 파트가 뺐을 때 영이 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이것을 갖다가 마이너스를 해버리면 어떨까? 뭐 이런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그랬더니 이미지의 감도가 확 좋아져요. 그러니까 하나하나의 프로세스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이리로 오시게 되면은 하나하나의 아이디어인 거예요, 이게. 이, 이, 이러한 아이디어가. 그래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다양하게 우리들이 방법을 써가지고 이미지의 감도를 갖다가 증강시키는 그런 일들을 한 거예요. 하나씩. 이게 이제 천팔백, 그, 아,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와서 이런 아이디어를 많이 냈습니다, 학자들이. 그래서 많은 종류의 이제 모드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이 이제 그 contact mode 쪽이었고요.